안녕하세요. 오늘은 싱거 C 칠이오오 제품을 어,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전원을 켜면 이렇게 전자음이 들리면서 불이 켜지는데요. 자, 이제 전체적으로 기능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사절 버튼 옆에 바늘 상하 버튼, 그 밑에 뒤로 가기 버튼, 시작 정지 버튼, 그 다음에 속도 조절 버튼, 그 다음에 이제 어, 이 제품이 가지고 있는 장점인 이니셜과 숫자를 포함한 패턴 기능들. 네. 여기에 모든 패턴을 다 그릴 수가 없어서 아래 이렇게 열어보시면 네, 패턴들이 다 나와 있어요. 여기서 패턴들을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가장 먼저 해야 될 부분, 밑실을 감아서 밑실을 끼우는 거 먼저 해야 되는데요. 이제 비어있는 보빈을 준비해 주시고요. 밑실을 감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실패가 큰 실패라서 뒤쪽에 놓았지만 작은 실패는 앞쪽에 꽂아서 준비해 주시고요. 자, 보빈을 보빈 자리에 꼭 끼워주시고 이제 실을 걸어보도록 할게요. 저는 이제 직각으로 와서 여기 걸고 그 다음 아래쪽으로 이 점선으로 그림이 그려져 있긴 해요. 요렇게 와서 감아줍니다. 보빈에 감은 그 반대 방향으로 어, 한 번 더 이렇게 반대쪽에 있는 실로 감아주면 조금 더 탄탄하게 고정이 됩니다. 네, 요렇게 고정을 한 뒤 밑실 감기 장치를 오른쪽으로 젖혀주시고요. 네, 그 다음 시작 정지 버튼을 눌러주면 밑실이 자동으로 감깁니다. 속도를 좀 높일 수도 있어요. 내가 원하는 속도로 해주시고요. 자, 이제 얼추 다 감기면 네, 정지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다시 원상태로 되돌려 주시고요. 보빈을 빼서 연결되어 있는 실을 잘라주시고요. 요렇게 하면 밑실 감기는 끝입니다. 자, 이제 윗실을 걸어보도록 할게요. 저는 어, 공업용 실패, 큰 실패를 사용하니까 뒤에다 두고 직각으로 올라와서 사용을 하지만 어, 일반적으로 작은 실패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저 실패걸이 부분에 걸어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 한번 끼워주고요. 여기서 직각으로 이렇게 걸어서 내려왔다가 내려갔다가 U자형으로 다시 올라옵니다. 다시 올라와서 여기서 다시 한번 걸어주고요. 여기 튀어나온 이 부분은 풀리를 앞으로 돌렸다가 뒤로 돌렸다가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주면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왔다 요렇게 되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만약에 안 보인다 하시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주시면서 어, 좀 위쪽으로 나와 있게끔 해주신 다음에 실을 걸어주시면 좋아요. 자, 이제 아래쪽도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쪽에는 바늘에 실을 끼우기 전에 한 두 군데 정도 더 걸어주셔야 되는데요. 네, 이 부분 하나, 그리고 바늘대에 붙어있는 이 부분 하나. 저처럼 양손을 다 이용하면 걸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그 다음 자동 실 끼우기 장치를 내려서 이렇게 걸어주시고 놓아주시면 바늘에 실이 들어가 있어요. 그것만 밖으로 빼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밑에 실, 밑실을 좀 끼워보도록 할 건데요. 풀리는 방향 확인 한번 해주시고요. 그대로 실토리를 넣어주세요. 네. 그 다음에 이 화살표를 따라서 실을 끼워주시는데요. 마지막 부분은 여기 칼이 있어서 어, 이렇게 살짝 당겨주시면 칼에 의해서 실이 잘려집니다. 네, 보여드릴게요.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해서 살짝 이렇게 당겨주시면 네, 실이 잘리죠. 뚜껑을 잘 닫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부분, 어, 실을 살짝 너무 팽팽하게 말고 살짝 잡아주시고 어, 바늘 상하 버튼으로 바늘을 한번 들어갔다 나오고 나면요. 아래에 있는 밑실을 네, 위에 있는 실이 끌어 올려줍니다. 그러니까 위에 실, 밑에 실 두 실을 다 전부 다 침판 위로 끌어올려서 노루발 아래로 해서 뒤쪽으로 이렇게 놓는 게 재봉 준비가 완료된 상태예요. 여기까지는 무조건 어, 하셔야 됩니다. 자, 먼저 어, 전체적으로 기능 설명을 한번 해드릴게요. 이제 싱거 칠이오오 재봉틀이고요. 여기 있는 이 버튼이 속도 조절, 속도 조절을 할 수 있는 버튼이고요. 사절 버튼, 실을 자동으로 마지막에 잘라주는 버튼, 상하 버튼, 바늘 상하 버튼이죠. 아래로 내려갔다 올라왔다 할 수 있는 버튼, 그 다음에 되돌아박기 버튼인데요. 요걸 누르고 있으면 박음질이 뒤로 갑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그리고 첫 시작에 되돌아박기를 할 수 있는 그런 버튼, 그리고 요거는 어, 시작 정지 버튼입니다. 내가 발판이 없어도 발판을 누르지 않아도 버튼만 누르면 재봉, 봉제를 할 수 있는 시작 정지 버튼입니다. 그렇게 여기 부분은 이렇게 간단하게 되어 있고요. 요건 이제 장력 조절 다이얼이라고 해서 어, 보통은 삼, 사, 오에 두고 사용을 하시게 되어 있어요. 장력은 보통 그냥 그대로 세팅되어 있는 그대로 사용을 해주시고 나중에 조금 원단이 바뀌거나 어, 땀이 좀 안 예쁘거나 하면 조절을 할 수 있는데요. 어, 숫자가 작아지면 작아질수록 장력이 위에서 내려오는 실이 헐거워지고요. 그리고 숫자가 커지면 커질수록 위에서 내려오는 윗실이 되게 팽팽하게 땡땡하게 내려옵니다. 그래서 보통 사에 놓고 이제 시작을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있는 요 화면 모니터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이 모니터를 보시기 전에 이 아래쪽을 먼저 보시면 우리 요렇게 열어보시면 네, 보이시죠? 요런 이제 패턴들이 나와요. 열고 닫을 수가 있는데요. 요렇게 에이비씨에서 숫자와 영문 이니셜까지 나오고요. 요렇게 나오는데요. 여기 보시면 어, 다양한 패턴들이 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 앞에 보시면 기호들이 있죠. 여기 맨 위에 지그재그랑 직선바퀴 기호, 여기는 별표 두 개 기호, 그 다음에 여기는 에이비씨 기호. 내가 어떤 기호에 있는 어떤, 그러니까 이거 폴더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지그재그랑 직선 폴더에 있는 거, 별표 폴더에 있는 거, 숫자 영문 이니셜 폴더에 있는 거, 어떤 폴더에 있는 것들을 사용할 것이냐. 여기도 간단하게 적혀있죠. 여기 부분 폴더가 세 개가 있어요. 하나, 둘, 셋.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편하고요. 그러니까 주머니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주머니가 세 개 있다. 그래서 그 주머니에서 나는 어떤 걸 꺼냈을 거냐, 요 얘기거든요. 그래서 여기 똑같이 생긴 버튼이 여기에 있어요. 그래서 요걸 누르면, 이걸 누르고 요걸 누르면 여기에서 바뀝니다. 보이셨을까요? 자, 화면을 자세히 보시면요. 이걸 누르면 누를수록 여기가 어, 나는 이 폴더에서 꺼냈을 거야, 이 폴더에서 꺼냈을 거야, 요 폴더에서 꺼냈을 거야, 요렇게 보여져요. 그럼 내가 예를 들어 예를 들어 여기에 있는 음, 뭐 많은 패턴들 중에 어, 나는 이 별 폴더에 있는 이십오 번을 쓰고 싶어. 나는 이십오 번을 쓸 거야. 그러면 여기서 별 폴더로 들어갑니다. 별. 별 폴더에 이십오 숫자만 맞춰주시면 돼요. 플러스 마이너스로 이십오. 그러면 자동으로 지금 자동으로 봉제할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여기서 바로 박음질을 해주면 돼요. 그대로 박음질 한번 해볼게요. 자, 그대로 노루발 들고 내려서 맞춰서 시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냥 바로 시작 버튼 누를게요. 자, 요렇게 시작을 해주시면 되고요. 속도는 요걸로. 사, 이제 속도가 조금 더 느리다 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빠르게. 속도를 좀 빨리 하고 싶다, 더 빨리 하고 싶다 그러면 더 빨리. 자, 이렇게 지금 여기까지 박아봤고요. 네, 보여드리면 요렇게 됩니다. 요렇게, 요렇게, 요런 형태로 지금 박음질이 되었어요. 보이시죠? 네. 여기서 우리가 하고자 하는 거는 여기서 이제 폴더에서 꺼냈을 줄 알, 알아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하나 더 설명드리고 싶은 거는 여기 모니터에서 보시면 지그재그와 여기 직선 요렇게 밑에 숫자가 적혀 있어요. 지금은 칠 그리고 사, 칠과 영 점 사 요렇게 적혀 있는데요. 그거는 이제 폭, 그 다음에 땀 길이를 얘기합니다. 이게 내가 어떤, 어, 패턴을 선택했을 때 기본적으로 설정이 돼요. 가장 기본적인 세팅으로 설정이 되는데, 어, 요거를 내가 변경하고 싶다. 여기 보시면 요걸 내가 좀 변경을 하고 싶다.
이 폭을, 지그재그 폭을 더 넓게 하고 싶다. 그러면 더 높여주시면 되고, 내가 이 땀과 땀 사이의 거리, 땀 길이를 좀 넓히고 싶다, 아니면 더 좁히고 싶다. 그건 요걸로 플러스 마이너스로 설정을 해주시면 되는데, 대부분은 여기 기본적으로 장착되어 있는 세팅값이 어, 가장 어, 많이 쓰시고 가장 좀 예쁘다 하는 세팅값으로 해두었으니 이대로 그냥 쓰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하나 더 설명드릴 부분은 요 버튼인데요. 요 버튼이 약간 이제 직선 바퀴에서는 뒤로 가기 버튼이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직선 모드에서 시작을 해볼게요. 속도를 낮춰서 그 다음에 멈추고 요걸 누르게 되면 뒤로 갑니다. 한 땀 한 땀. 네, 한 땀. 지금 뒤로 갔잖아요. 그럼 되박음 해주기 위해서는 조금 앞으로 한 번 더. 네, 그 다음에 사 절. 요렇게 진행이 되는데요. 그러면 여기서 쭉 오다가 여기서 한번, 여기서 뒤로 세 땀 갔다가 앞으로 세 땀 와서 지금 사절한 거예요. 여기도 마찬가지거든요. 근데 이제 내가 만약에 요런 무늬 있죠. 무늬를 하겠다 해서 제가 무늬를 이십사 번, 이십사 번을 선택하고 박아보도록 할게요. 이제 예를 들어 내가 무늬를 다 박았어요. 무늬를 박고 무늬를 박아서 그 다음에 요걸 눌러주면 뒤로 가기 버튼이 아니라 제자리 매듭 기능이 됩니다. 제자리에서 두세 번 왔다 갔다 하면서 그 제자리에 매듭을 지어줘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뒤로 가기 할 필요 없이 바로 실을 잘라주면 되겠죠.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패턴 매듭 기능이라고 할 수 있어요. 평소에는 뒤로 가기 버튼인데 매듭 기능, 이제 패턴들을 사용할 때는 매듭 기능으로 작용을 한다. 그래서 이렇게 오다가 여기서 지금 매듭을 지어준 거예요. 실이 풀리지 않도록 그런 기능이 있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가장 궁금해 하시는 부분이 어, 숫자 이니셜 부분. 이니셜이랑 숫자 어떻게 어, 활용해야 되는지 궁금해 하시는데요. 여기 보시면 에이비씨가 있어요. 에이비씨. 그럼 제가 에이비씨 순서대로 어, 자수를 놓고 싶다, 자수 패턴 놓고 싶다, 아니면 공일공 뭐 이제 전화번호를 놓고 싶다 하실 때 있잖아요. 그럴 때 이제 사용하시는 방법인데, 자, 어, 일단 저는 뭘로 해볼까요? 자, 여기 보시면 두 번째 거 꺼내주세요. 꺼내서 보시면 여기 다양한 지금 영문하고 숫자가 다 있죠. 여기서 저는 뭐 엘 오 브이 이 한번 해볼게요. L이 이십이 번입니다. 그럼 여기 위에서 이십이 번을 만들어줘요. 이십이 번 만들었죠. 그 다음에 저장 버튼, 여기 저장이라고 되어 있는 버튼 한번 눌러주면 여기 한 개 지금 저장됐다는 소리예요. 자, 저장 눌러줬고 오, 그 다음에 오, 이십오 번입니다. 이십오 번 다시 오 번 저장, 그 다음 V, V는 여기 삼십이 번에 있습니다. 그러면 삼십이 번 눌러서 바로 저장, 엘 오 브이 이, 이 찾겠습니다. 십오 번이네요. 그러면 십오 번 해서 저장. 이렇게 저장을 했어요. 네 개가 지금 저장이 되어 있다는 거고요. 요거를 지우려면 다시 요거 눌러주시면 돼요. 근데 요거 한번 지금 바로 박아볼게요. 자, 다른 거 없이 바로 그냥 여기다가 놓고 스타트 버튼 눌러줍니다. 자, 속도 좀 빠르게 할게요.
자, 이렇게 끝났죠? 사절 버튼 눌러서 실 잘라주고 이렇게 L O V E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숫자 이니셜 모두 다 이용하실 수가 있어요. 네, 그러면 너무 간단하고 직관적이게 이렇게 이니셜까지, 패턴들과 이니셜까지 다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자, 그러면 뭐 이런 식이 되겠죠? 저도 한번 똑같이 아까 박았던 거 그대로 한 번 더 박아볼게요. 여기 아까 이렇게 박아놨던 거 한 번 더 박아보겠습니다. 느낌이 어떤 느낌이 되는지, 어떻게 활용을 하면 되는지. 자, 여기다 놓고 저기 아까 번호가 이십오 번이었어요. 그러면 이십오 번 눌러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매듭 버튼 눌러서 제자리 매듭하고 사절 눌러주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자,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 좀 뒤로 이거 밀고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돼요. 이렇게 약간 뭐랄까 이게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죠. 같은 색깔 실로 했을 때 더 약간 원단이 그렇게 생긴 원단인 것 같아서 약간 더 고급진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의류에도 이런 식으로 느낌을 가져갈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자, 뭐 어떠한 어, 뭐 빨리 감기라든지 배속이라든지 그런 영상 편집을 하지 않은 어, 소리.
사절 버튼. 자, 요렇게 되고요. 자, 두 번째. 중간 정도 놓을게요. 뒤로 가는 거죠? 앞으로 가는 거죠? 멈추죠? 사절. 네. 그 다음에 가장 빠르게 속도 가장 빠르게 놓고, 네, 이 정도입니다. 요렇게 되면 자, 땀은 요래, 요렇게 돼요. 예쁘죠? 이게 이제 제일 처음에 박았던, 그 다음 두 번째, 세 번째 이렇게 해서 고루고루 예쁜 땀이 완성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속도 한번 다 같이 한번 볼게요.
제일 약할 때, 중간, 가장 강할 때 이렇게 되고요.
자, 좀 두꺼운 거 박음질 가능한가요? 하신 분 계셨죠? 이렇게 박아서 총 하나, 둘, 셋, 네 겹입니다. 네 겹 박아볼게요. 충분히 가능하죠. 네 겹 정도는 충분하고요. 자, 그러면은 가장 어려운 게 하나, 둘, 셋, 넷, 네 겹이니까 이렇게 해서 여덟 겹 한번 박아볼게요. 여덟 겹 박아보겠습니다. 오, 네, 충분합니다. 여덟 겹도. 네, 이렇게 해서 여덟 겹도 이렇게 충분히 예쁜 땀으로 나왔고요. 이렇게 될까요? 될지 모르겠어요. 여덟 겹, 팔, 일, 팔, 팔, 이, 십육, 열여섯 겹 한번 박아보겠습니다. 이게 잘 안 들어가요, 노루발이 지금. 더 들어서 앉혀놓고요. 될지 모르겠어요. 조금 무서워지는데. 오, 됩니다. 열여섯 겹까지 됩니다. 충분히 됩니다. 네. 원래는 이렇게 두꺼운 걸 박을 때는 어, 바늘도 좀 두꺼운 호수로 바꿔줘야 되는데 일반 그냥 기본 바늘 끼워져 있는 바늘로 그대로 했을 때도 이렇게 예쁜 박음질, 네, 앞뒷땀 예쁘게 되었습니다. 열여섯 겹까지 지금 박아본 거고요. 자, 그러면 이런 이니셜들을 보통 어떻게, 이니셜 패턴들, 그리고 여기 예쁜 패턴들을 어떻게 이용을 하느냐면, 보통 집에 있는 내가 만드는 옷도 괜찮고요. 내가 만들, 내가 만든 옷, 그리고 내가 만들지 않고 집에 가지고 있는 옷에도 이니셜 패턴 자수를 놓을 수가 있죠. 그래서 어, 뭐 어린이집에 보내야 된다 그러면 이름, 영문 이름을 여기다가 적어서 보낸다든지 그런 것도 괜찮고요. 한번 어, 제가 한번 해볼게요. 어, 저는 여기다가 우리 막내 아들 이름을 적어보겠습니다. 그러면 에이비씨로 해두고 하 H 십팔 번, 십팔 번 저장, A 십일 번 저장, 그리고 R 이십팔 번, A N 이십사 번 저장, G 십칠 번. 그럼 이제 하랑 이렇게 되거든요. 십칠 번 하면 저장. 이렇게 하면 하랑 이렇게 적어져요. 그쵸? 그 다음에 바로 이제 여기다가 내가 가지고 있는 뭐 위치. 그러니까 만들기 전에 하면 조금 더 좋겠죠. 근데 저는 이제 다 만들어진 다음에 하는 거니까 조금 불편할 수 있어요. 그래서 한번 이렇게 보여드리자면, 자, 여기다가 내가 원하는 위치에다 놓고 노루발 내려서 이렇게 준비. 저는 여기다 이렇게 새길 거거든요. 어깨 부분에 새기려고 합니다. 그래서 속도는 좀 줄여주시고 시작을 해볼게요.
이 원단 자체가 삐뚤어지지만 않게 잡아주시면 되고요. 자, 알아서 해요, 사실. 이렇게 한 다음에 나는 끝부분에 뭐 하트나 뭐 사과 뭐 그런 것들을 조금 놓고 싶다 하시면 그것도 가능하죠. 네, 여기서 사절 한번 넣어주시고, 네, 한번 볼까요? 어허, 이렇게 여기 지금 첫 부분에 실이 좀 들어갔는데 이것만 꺼내고 나면 네, 하랑 이렇게 예쁜 이니셜이 적혀졌고요. 어, 튼튼하고 탄탄하게 약간 자수처럼 작업을 원한다 그럼 자수 심지 있죠. 자수 심지에 좀 놓아주시면 훨씬 좋아요. 그래서 제가 자수 심지에 놓는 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저는 여기 부분을 조금 단단하게 좀 다른 걸로, 이 여기 부분이 지금 펜 자국이 지금 보이는데 요거를 좀 다른 패턴으로 좀 해보고 싶어서 음, 오 번 패턴 해볼게요. 오 번 패턴 요거거든요. 요 패턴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돌린 다음에 이렇게 해서 또 돌린 다음에 자, 또 쭉, 그리고 매듭 기능. 그래서 사절 이렇게 해주시면, 자, 짜잔! 이 목 부분이 약간 뭐랄까? 자, 이렇게 활용이 다양한, 활용이 다양하고 기능적으로도 어, 사절 기능이 있고 이니셜 재봉이 가능한 제품을 사용하시면 이렇게 활용을 여러 가지로 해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활용이 어, 되고요. 이런 식으로 같은 색깔로 자수 패턴을 놓으면 요렇게 요런 느낌. 그리고 요 위쪽에 여기 요런 부분을 목 라인이나 이런 부분을 이렇게 감싸주면 또 요런 느낌 이렇게 다 줄 수 있기 때문에 어, 그리고 여기 어깨에는 어, 애기 이니셜, 어, 영문 이름, 뭐 전화번호 이런 것도 적을 수 있고요. 숫자 다 가능하기 때문에 요렇게 활용을 다양하게 해보시면 어떨까 합니다. 네, 자, 어, 제가 소개해드린 싱거 씨 칠이오오는 여기까지고요. 그리고 뒤에 보시면 제가 안내드렸던 십오 종 노루발 세트가 있어요. 십오 종 노루발 세트의 각각각 사용법은 제가 그거는 따로 어, 영상을 편집해서 어, 구매자분들한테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네, 자, 여기까지. 자, 해보시고 안 되는 부분 있으면 무조건 무조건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